여러분 반갑습니다. 바이크 타는 분들의 영원한 주치의 바이크 닥터입니다. 오늘 우리가 진단해 볼 주제는 아주 뜨겁습니다. 아마 바이크에 전혀 관심이 없는 분들도 이 이름만큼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길을 걷다 어디선가 마치 땅이 울리는 듯한 거대한 심장 소리가 들리면 우리 모두는 본능적으로 고개를 돌리게 되죠. 네, 맞습니다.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은 아메리칸 바이크의 살아있는 전설, 바로 할리 데이비슨입니다. 사실 할리라고 하면 여러분 머릿속에 가장 먼저 떠오르는 이미지가 뭔가요? 시끄러운 배기음? 가죽 재킷을 입은 덥수룩한 수염의 아저씨들? 아니면 엄청나게 비싼 가격? 사실 틀린 말은 아닙니다. 하지만 전 세계 수많은 라이더가 왜 그 무겁고 뜨겁고 어찌 보면 다루기 힘든 이 쇳덩어리에 열광하는지, 왜 한 번 빠지면 약도 없다는 할리병에 걸리는지 오늘 그 진짜 이유를 아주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도 어느새 할리 매장 근처를 기웃거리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자, 그럼 시동 걸고 출발해보죠. 먼저 할리 데이비슨이라는 브랜드가 가진 가장 강력한 무기부터 이야기해야 할 것 같습니다. 바로 소리와 진동입니다. 보통 다른 바이크 브랜드들은 엔진 진동을 줄이려고 수조 원을 쏟아붓습니다. 우리 바이크는 진동이 없어서 정말 편해요라고 광고하죠. 그런데 할리는 반대입니다. 오히려 진동을 설계합니다. 할리 특유의 V형 이기통 엔진이 엇박자로 터지면서 만들어내는 그 말발굽 소리 들어보셨죠? 실제로 할리 데이비슨은 이 배기음을 상표권으로 등록하려고 시도했던 적도 있습니다. 결국 실패하긴 했지만 그만큼 이 소리가 할리의 정체성 그 자체라는 뜻이죠. 이 소리와 진동이 라이더의 몸으로 전달될 때 느껴지는 묘한 카타르시스. 이건 타본 사람만 압니다. 마치 거대한 야생마 위에 올라탄 느낌이랄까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할리 데이비슨의 가계도를 좀 살펴볼까요? 할리는 종류가 너무 많아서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뭐가 뭔지 헷갈릴 수 있어요. 제가 아주 쉽고 명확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할리는 크게 5가지 정도의 가문으로 나뉩니다. 첫 번째는 할리의 입문서이자 젊은 피, 스포스터 라인업입니다. 할리 중에서 가장 날렵하고 가벼운 녀석들이죠. 여기서 가볍다는 건 할리 기준입니다. 보통 250kg 정도 하니까요. 대표적인 모델로 아이언 883과 포티에잇이 있습니다. 아이언 883은 아주 시크한 블랙 감성으로 똘똘 뭉쳐서 젊은 층에게 인기가 정말 많습니다. 그리고 포티에잇, 이건 정말 디자인이 깡패입니다.
아주 작은 기름 탱크를 달고 있는데 이게 너무 예뻐서 기름을 자주 넣어야 하는 불편함조차 예쁘니까 용서된다는 소리를 듣는 모델이죠. 두 번째는 할리의 정석, 소프테일 라인업입니다. 여기서부터 진짜 할리의 묵직함이 느껴지기 시작합니다. 디자인을 보시면 뒷바퀴 쪽에 충격을 흡수하는 서스펜션이 안 보일 거예요. 겉보기엔 옛날 방식의 딱딱한 프레임처럼 보이지만 사실 프레임 안쪽에 서스펜션을 교묘하게 숨겨놨습니다. 그래서 이름이 소프테일, 부드러운 꼬리라는 뜻이죠. 여기서 절대 빼놓을 수 없는 모델이 바로 팻보이입니다. 영화 터미네이터 2 보셨나요? 아놀드 슈워제네거 형님이 가죽 점퍼 입고 산탄총 휘두르며 탔던 그 바이크, 그게 바로 팻보이입니다. 앞뒤로 꽉 찬 통짜 알루미늄 휠이 특징인데 그 포스가 정말 압도적입니다. 나 할리 탄다라고 말할 때 사람들이 머릿속에 그리는 가장 전형적인 모습이 바로 이 소프테일 라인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세 번째는 도로 위의 거실, 투어링 라인업입니다. 이 친구들은 대륙 횡단을 위해 태어났습니다. 바이크에 거대한 오디오 시스템이 달려있고 등받이가 있는 푹신한 시트, 그리고 짐을 가득 실을 수 있는 가방들이 기본으로 달려있죠. 앞에서 오는 바람을 다 막아주는 거대한 카울 덕분에 시속 100km로 달려도 클래식 음악을 들으며 여유롭게 운전할 수 있습니다. 스트리트 글라이드나 로드 글라이드 같은 모델이 대표적인데 이 바이크들은 가격이 웬만한 중형차보다 비쌉니다. 네 번째는 최근 할리의 파격적인 변신을 보여주는 어드벤처 투어러 팬 아메리카입니다. 할리가 오프로드를 달린다고 처음 나왔을 때 다들 미쳤다고 했습니다. 할리 특유의 감성에 최첨단 전자장비를 때려 박아서 산길, 들길 어디든 갈 수 있게 만들었죠. 마지막으로 할리의 하이엔드 CVO 시리즈가 있습니다. 이건 할리 공장에서 직접 커스텀을 해서 나오는 한정판 모델들입니다. 도색부터 부품 하나하나까지 최고급으로만 구성되죠. 가격이요? 억소리 납니다. 자, 이렇게 라인업을 훑어봤는데 아마 여러분 머릿속엔 여전히 해결되지 않은 궁금증들이 많으실 거예요. 할리에 대해 흔히들 하는 질문들을 제가 직접 묻고 답하는 문답 형식으로 시원하게 풀어보겠습니다. 질문 첫 번째, 할리는 왜 이렇게 비싼가요? 비슷한 배기량의 일본 바이크보다 두 배는 비싼 것 같은데요. 답변 들어갑니다. 할리는 단순히 성능 제원표로만 판단하면 안 되는 바이크입니다. 우리가 명품 시계를 살 때 단순히 시간을 보기 위해 수천만 원을 쓰지 않는 것과 비슷하죠. 할리는 120년이 넘는 역사와 그들만의 독보적인 문화를 파는 브랜드입니다. 할리를 사는 순간 전 세계 어디를 가도 할리 라이더들과 형제처럼 지낼 수 있는 HOG라는 거대한 커뮤니티의 입장권을 얻는 셈입니다. 그리고 할리는 중고 가격 방어가 정말 잘 됩니다. 잘 관리된 할리는 자산으로 취급받기도 하죠.
감성을 돈으로 환산하긴 어렵지만 그 감성의 가치가 가격에 녹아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질문 두 번째, 할리는 고장이 잘 나고 기름이 샌다면서요? 이거 아주 예리한 질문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옛날엔 그랬지만 지금은 아니다입니다. 1970년대 할리가 경영 위기를 겪으면서 품질이 엉망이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때는 진동 때문에 나사가 풀리고 오일이 뚝뚝 떨어지는 게 일상이었죠. 라이더들끼리 할리가 자기 영역 표시를 한다 라고 농담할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80년대 에볼루션 엔진이 나오면서 품질이 비약적으로 발전했고 지금의 밀워키 8 엔진은 잔고장이 거의 없습니다. 요즘 나오는 할리는 그냥 기름만 넣고 타시면 됩니다. 물론 정기적인 점검은 필수지만요. 질문 세 번째, 할리는 너무 무거워서 제자리에서 넘어지면 못 일으키지 않을까요? 무거운 건 팩트입니다. 300kg, 400kg 나가는 모델도 많으니까요. 하지만 걱정 마세요. 바이크를 일으키는 건 완력이 아니라 요령입니다. 지렛대의 원리를 이용하면 체구가 작은 여성 라이더분들도 거대한 울트라 리미티드 모델을 번쩍번쩍 일으킵니다. 그리고 할리는 무게중심이 아주 낮게 설계되어 있어서 막상 주행을 시작하면 생각보다 아주 경쾌하게 움직입니다. 멈춰 있을 때만 조심하면 됩니다. 질문 네 번째. 할리는 아저씨들만 타는 거 아닌가요? 이게 가장 큰 편견입니다. 예전엔 성공한 중장년층의 상징 같은 느낌이었지만 요즘 할리 매장 가보시면 20대, 30대 라이더들이 정말 많습니다. 특히 스포스터 S나 나이스터 같은 모델들은 디자인이 아주 미래지향적이고 성능도 강력해서 젊은 층을 타겟으로 하고 있죠. 할리는 이제 낡은 유산이 아니라 자기 개성을 가장 강렬하게 표현하는 힙한 아이템이 되었습니다. 자, 이제 정리를 좀 해볼까요? 할리 데이비슨이라는 브랜드가 100년 넘게 살아남아 전 세계인의 사랑을 받는 이유는 단순히 기계를 잘 만들어서가 아닙니다. 그들은 사람의 본능을 자극할 줄 압니다. 꽉 막힌 도시를 벗어나 탁 트인 국도를 달릴 때 온몸으로 전해지는 엔진의 떨림과 바람소리. 그때 느껴지는 자유는 그 어떤 것으로도 대체하기 힘듭니다. 여러분, 인생은 생각보다 짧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심장을 뛰게 할 엔진은 영원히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나중에 돈 좀 더 벌면, 나중에 여유 좀 생기면 이라고 미루다 보면 어느새 그 무거운 바이크를 지탱할 무릎 힘이 부족해질지도 모릅니다. 오늘 제가 내린 진단은 이렇습니다. 만약 여러분의 마음속에 아주 작은 불꽃이라도 있다면 일단 매장에 가서 시트에 앉아보세요. 그리고 시동을 한번 걸어보세요. 그 둥둥거리는 진동이 여러분의 심장 박동과 맞물리는 순간 여러분은 이미 할리 라이더가 된 겁니다. 오늘 바이크 닥터가 준비한 처방전은 여기까지입니다.
할리 데이비슨의 여러 모델 중에서 여러분의 가슴을 가장 뛰게 만든 녀석은 무엇인가요? 혹은 할리에 대해 더 알고 싶은 구체적인 모델이나 관리법이 있으신가요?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하나하나 확인하고 다음 영상에서 더 깊이 있게 다뤄보겠습니다. 여러분의 바이크 라이프가 언제나 즐겁고 안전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저는 다음번에도 여러분의 바이크 갈증을 시원하게 해결해줄 재미있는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바이크 닥터였습니다.